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고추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추의 모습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는요, 이렇게 그 줄기가 외대로 올라와서요, 어느 높이쯤 되면 굵은 가지를 이렇게 여러 개 냅니다. 그리고 이 굵은 가지에서 또 작은 가지를 내서 이렇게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고추 잎이 나오는 곳마다 이렇게 마디가 생기고, 그 마디에서 조금씩 방향을 틀어서 이렇게 잎들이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구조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마디 부분이 이렇게 진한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 모습을 보면요, 이렇게 보면 줄기가 각져 있어요. 이렇게 각져 있습니다. 이렇게 각져 있고 굴곡이 있고 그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고추 잎은요, 하나씩 어긋나는데요. 이렇게 잎자루가 길게 나와서요. 근데 그 긴 잎자루에 아주 가는 긴 잎이 쭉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요. 그 끝에서 이렇게 잎이 뭐랄까요, 송편 빚은 것 같은 모형, 송편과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쭉 빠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가운데 잎맥이 뚜렷하고 좌우로 측맥이 어긋나면서 배치되어 있고요. 잎 가장자리는 이렇게 거치가 없이 매끈한 모습입니다. 잎 뒷면을 보면요, 윗면보다 조금 흰색을 띠긴 하지만 잎 뒷면도 이렇게 맨질맨질하고 윤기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잎맥 부분은 조금 도드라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꽃자루가 나와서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달리겠죠. 예. 꽃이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달립니다. 그리고 잎 겨드랑이에서 새로운 가지도 나고 또 잎도 나고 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예, 아삭이 고추의 꽃을 살펴보면요, 이렇게 꽃잎이 5장이 이렇게 돼 있고요. 꽃잎 한 장 한 장은 조금 통통한 그런 모양으로 해서 꽃잎의 끝이 뾰족하게 이렇게 빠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주변에 그 갈색, 진한 갈색의 수꽃들이 잔뜩 있고요. 가운데에 노랗게 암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고추 꽃의 뒤를 보면 이렇게 통으로 붙은 꽃받침이 이렇게 올라와서요, 꽃이 있는 곳이 살짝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서 꽃이 이렇게 살짝 휘어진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꽃자루가 이렇게 끄트머리에서 휘어지죠. 그렇게 해서 그 꽃이 아래쪽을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고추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